안녕하세요. 델론즈에 이어서 두 번째 리메이크 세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요번 주인공은 각성 캐릭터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방덱의 대표 캐릭이었던 루디고요. 자, 루디 같은 경우도 요번에 리메이크가 돼서 상당히 튼튼해졌는데, 자, 요 루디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기 전에 여기에 있는 우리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 제이브 레벨이 너무 낮아서, 자, 요번에 패키지로 나온 4성 세나 뽑기를 먼저 한번 해보고 어떤 게 나오는지 본 다음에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4성 세나 소환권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자, 과연 요걸 까면 어떤 게 나올 것인지. 부계정에 이어서 또 크리스가 이렇게 나왔고요. 크리스는 지금 38렙이어서 내일 4성 선택권으로 크리스를 받으려고 했는데, 이제 내일은 또 제이브를 받으면 되니까 이제 5개의 세나가 전부 다 만렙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제 상향된 루디를 보게 되면은 우선 패시브는 방증은 일단 60%로 동일한데 카르마처럼 확정 막기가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여기다가 돌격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230%에 한 번 데미지였는데 여기 또 3번이나 나눠져 들어가고 스킬 개수도 270으로 오르게 돼서 데미지도 강력해졌고요. 거기다가 턴제 감소가 지금 2턴이었는데 왜 6턴이나 돼서 대부분의 3턴 버프를 한 번에 지우고 흑인 스님에게 요게 들어가면은 한 번에 사라져버리는 아주 강력한 돌격 스킬로 변해버렸고요. 방중 같은 경우는 요게 데미지 감소 80%는 동일한데 상태 이상 면역이 사라지고 대신에 3회 반사가 적용이 돼서 어떻게 보면 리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루디 같은 경우는 방준을 킬 때마다 요게 3회가 계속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리보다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죠. 템 같은 경우는 역시나 결장 용도로 쓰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속공으로 이렇게 껴놨고요. 방어 같은 경우는 확정막기가 들어가서 반격을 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고뎀이 워낙 많은 요즘 세나기 때문에 일단은 생생으로 이렇게 적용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는 지금 불사가 최선인 것 같은데 역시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남는 5성 악세를 하나 껴놨고요. 보석 같은 경우는 일단은 흡혈은 하나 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흡혈은 거의 필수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일단 데미지 위주로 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치명타나 피해량 아니면은 약공 같은 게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극딜용 보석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반격을 하나 착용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한동안 많이 쓰이던 에반이랑 또 비교를 좀 해봐야 될 텐데, 일단 스탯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보석 차이가 있지만은 보석 스탯을 빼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일단 체력은 에반이 한 2000 정도가 더 많고요. 공격력 같은 경우는 보석 200을 빼고 나면은 한 100 정도 루디가 더 많고, 방어력 같은 경우도 보석 120 정도를 빼면은 역시나 100 정도로 방어력이 일단 루디가 높고, 거기다 속공까지도 4가 더 높아서 역시나 풀 세팅이 되면은 체력이 좀 낮긴 하지만 초월까지 고려해봤을 때 루디가 훨씬 좋겠죠. 자, 아무래도 에반이 쓰이던 자리에 그대로 사용해봐야 될 것 같은 우리 루디라서 일단 각성 레이드를 해봐야 되는데 오늘 용이 안 떠서 아무래도 다른 컨텐츠는 일단은 월요일 루디 공성에 한번 써보면서 제가 같이 올리는 걸로 하고요. 아무래도 무효화가 없이 바로 고뎀이나 패도가 들어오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크리스나 카린이랑 조합을 하는 게 좋겠지만은 일단은 지금 세팅이 좀 덜 됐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쓰던 조합에 이렇게 실비아를 빼고 루디를 넣어서 마스터 결장 출발!
자, 우선 제이브 40이 등장했습니다. 앞줄도 지금 전부 다 세나라서, 자, 지금 크리스는 일단은 44렙이고, 자, 루디는 지금 42렙인 것 같고요. 일단 방준을 한 번씩 써주고, 고대문 들어가면 꿀이기 때문에 돌격을 일단은 루디한테 넣어서 방준 다 해제해주고 기절까지 들어갔고요. 자, 불사는 없지만 그래도 기절 악셀을 껴놨더니 이렇게 바로 발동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용민성화 딱 넣어주고, 자, 여기서는 이제 반사가 제이브밖에 없기 때문에 자, 신나게 이렇게 돌려버리면서, 자, 아일린은 이제 100%로 부활을 해버리죠. 자, 크리스가 이게 또 무섭기 때문에, 자, 일단은 고댐 들어가면서 스파이크는 한 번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화호까지 딱 넣어주고, 자, 루디가 또 워낙 튼튼해지다 보니까 잘 버티는 걸 볼 수 있죠. 용분 같은 경우는 지금 버티지 못해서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피를 채우는데, 여기서 우리 루디가 크리스를 찔러버리면서 자, 2대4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제이브 같은 경우는 40렙이기 때문에 지금 사황들 40이랑 대결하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 스탯이기 때문에, 자, 앞줄 태워도 데미지가 잘 들어가고 있죠. 자, 루디까지 잡아버리고, 자, 역시나 불사를 끼고 있는 우리 루디이기 때문에, 자, 돌격을 또 역으로 넣어버려서, 자, 불사한테 복수를 넣어버린 상대편 루디고요. 자, 이런 식으로 불사를 껴야 되는 루디인데 왜 내 루디는 기절을 끼고 있는 건지 일단 한 번 더 돌려버리면서, 자, 제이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부활을 했지만 이렇게 불어버리면서, 자, 논개처럼 제이브와 함께 죽어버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오가 보호진영에 등장했고요. 자, 앞줄에는 아일린까지 있어서, 자, 사황이랑 세나가 함께 이렇게 크로스가 된 덱이 나왔는데, 자, 그래도 제이브 덱보다는 좀 수월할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여기서 또 평타로 기절이 들어가 버려서, 자, 일단은 요것도 역시 돌려주고, 자, 세나가 상향된 이후에 지금 마스터 구간에 린 보호진영 덱이 지금 거의 다 사라진 상황이라서, 자, 조만간 또 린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제이브를 언제 초월해줘야 될지. 자, 일단은 스파이크라도 좀 써가지고, 자, 새로운 보호진영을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요. 요즘 스님이 또 많고 거기다가 무효를 한 번에 다 지워버리기 때문에 린이 살아남지 못하는 상황이 돼서 이렇게 루디가 복수를 해주고요. 자, 루디 돌격이 요즘 완전 꿀이라서 불사를 한 번에 보내버리고, 자, 테오가 이제 또 불사가 될 텐데 지금 턴감이 3개나 있는 조합이라서, 자, 일단은 고댐은 그래도 조심을 해야죠. 자, 무효가 아예 없는 루디이기 때문에 자, 고댐 들어오면 상당히 위험한데, 요거 맞고 고댐이 들어오면은 지금 체력이 9000에 육박하는 우리 루디지만 고댐에는 어쩔 수가 없죠. 자, 하지만 한 번에 이렇게 불어버리면서, 자, 4대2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막기 모션도 상당히 멋있고요. 여기서 청천벽력이 반사가 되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은데, 저렇게 청천벽력을 멋있게 쓰고 감전에 들어가는 우리 아일린이죠. 자, 테오야 수고했고, 자, 미끄러지듯이 떨어지면서 아일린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이번에도 40 제이브가 나왔고요. 앞줄이 아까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스파이크 대신 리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뇌제 분노가 지금 3연타라서 자, 아프긴 하지만 일단 반사를 시켜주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반사가 다 지워졌기 때문에 돌격을 일단 넣고, 자, 턴감을 시키지만 <laughs> 반사가 다 지워져서 다 기절에 들어가 버렸죠. 자, 일단 아일린 감전은 꿀이긴 한데, 자, 우리 루디가 상대 진영 앞에서 저렇게 머리를 돌리고 있으면은, 자, 턴감도 시킬 수가 없죠. 여기서도 패도를 면전에 대고 써버리는 우리 리라서, 자, 요렇게 어떻게 보면 리한테 좀 좋을 수도 있는 루디지만 역으로 또 요렇게 염주공이 지금 연속으로 들어오면은 부활 없는 루디는 완전히 바보가 돼버리죠. 자, 잘 가고 있다가, 자, 분위기가 한참 좋았는데, 자, 우리 스님이 나오자마자 한순간에 지금 루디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4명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상당히 튼튼한 덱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돌려봤자 피가 별로 달지가 않죠. 자, 6턴감이기 때문에 지금 흑인 스님한테는 상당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지금 우리 백인 스님한테는 오히려 독이 되는 턴감 기술이라서, 자, 여기서 한 번 더 분신을 소환했습니다. 자, 루디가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턴감을 써줘야 되는데 이미 사라져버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카린이나 아니면은 크리스랑 같이 써야지 이렇게 스님이 나와도 버틸 수가 있는 루디라서 이렇게 추가적인 힐이 없는 조합이랑 쓰면은 약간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요번에는 이렇게 진영을 짜고 아마 다음에 루디 결장을 올리면은 그때는 크리스나 카린이랑 한번 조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명밖에 남지 않아서 일단은 용민성 한번 돌려주고, 자, 40이기 때문에 일단 데미지는 좀 잘 들어가는 것 같고요. 하지만 실명까지 반사가 돼버려서 지금 루디가 있으면은 완전히 한 번에 해결을 해줄 텐데, 자, 발리까지 누워버리고, 자, 스킬이 쿨이기 때문에 패도를 또 우리 가르마가 맞아버리면서, 자, 요거 쓰면 반사가 돼버리죠. 자, 앞줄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자, 실명에다 즉사까지 걸렸기 때문에 이제 어찌할 수가 없죠. 요즘 결장 린의 현실이 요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빨리 보호진영을 좀 교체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제이브를 빨리 좀 써보고 싶은데 답이 없기 때문에 녹아버리면서 패배. 이번에는 발리 보호진영이 등장했습니다. 30 스파이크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한 번에 보내주죠. 감히 어디서 30레벨을 데리고 오니? 자, 이제 문제는 고뎀인데 우리 루디가 과연 고뎀을 어떻게 견뎌줄 것인지. 방준을 써봤자 고뎀 데미지는 줄어들지가 않아서 일단은 돌려버리면서 테오를 부활시켜주고, 자, 우리 40여포는 귀여울 뿐이죠. 양옆으로 지금 확정막기가 들어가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자, 여포도 이제 입지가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라서, 자, 흑풍참도 우리 루디한테는 간지러울 뿐이죠. 자, 고뎀에 대한 대책만 있으면 상당히 좋은 루디가 될 텐데 아무래도 카린이랑 같이 좀 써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돌려봤자 방주는 또 쓸 수가 있어서, 자, 일단은 딱 뱉어버리면서, 자, 저초월 카르마를 잡아버렸습니다. 자, 이제 고뎀이 아마 들어올 타이밍인 것 같아서, 자, 체력이 9000이기 때문에 약간 버티기는 하지만 실패가 돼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맞고 이제 스킬 한 번만 들어오면 누워버릴 텐데, 자, 과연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자, 평타도 한번 때려주고, 자, 흑익이 들어오는데, 자, 과연, 자, 요렇게 불사가 없는 루디는 오늘도 이렇게 누워버렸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3대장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자, 과거형 3대장이긴 하지만 평타로 잡고, 자, 혼자 남은 우리 테오 같은 경우는, 자, 먹구름이 꼈기 때문에, 자, 턴감 한 번 들어가면 되겠죠. 자, 쓸데없는 거 쓰지 말고, 자, 이제 남은 거는 관통이랑 투턴감이기 때문에, 자, 쓸데없이 또 요런 걸 쓰고 있죠. 자, 이제 남은 거는 턴감밖에 없기 때문에, 자, 둘 중에 하나만 딱 들어가 주면은, 자, 확정 3턴감을 돌려버리면서 승리. 자, 이번에는 카일이 보호진영에 등장했습니다. 자, 앞줄에는 아리엘까지 있어서 요즘 카일이랑 많이 쓰이는 아리엘 조합인 것 같고요. 자, 평타를 몇 대 맞았더니 벌써 피가 3분의 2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반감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실비한테도 약간 안 좋죠. 하지만 감전을 반사를 해버리면서, 자, 아리엘 무여도 순삭을 시켜버리고, 자, 하지만 관통 맞고 순식간에 실피가 돼버렸습니다. 자, 카일을 빨리 제거를 해야 될 텐데 해제가 들어와서 저기서 사슬까지 써버리면은 지금 무효가 전부 다 지워지죠. 자, 완전히 무효와 도둑이 되어버리는 우리 카일이기 때문에 자, 기절 한번 꼽아주고, 자, 기절 모션이 이게 좀 이상했는데 자, 저렇게 상당히 멋진 모습으로 좌절하는 OTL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발려버렸습니다. 이번에도 40 제이브가 나온 것 같고요. 이번에는 카르마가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요즘 대세의 랭커 덱인 것 같은데, 일단은 뇌제의 분노를 딱 반사를 시켜주고, 세나들은 레벨이 상당히 무서운데 지금 카르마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귀여운 수준이라서 자, 세나들 사이에 껴있는 우리 저레벨 카르마죠. 자, 아일린 같은 경우는 지금 만렙 46렙이라서 때려도 별로 피가 달지 않는 상태인데 거기다 공진으로 가버려서 자, 공격도 무섭죠 이거. 테오가 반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즘 상당히 무서워진 세나들이라서 자, 30레벨 카르마가 이것도 피징을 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빨리 좀 잡아줘야 되겠죠. 자, 톡 때려주고, 자, 고뎀 한번 들어가고, 자, 아일린을 한번 잡긴 잡았다만 풀피로 다시 부활을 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돌려버리면서 자, 뒷줄을 순식간에 지워버렸습니다. 테오한테 요거 써버리고, 자, 하지만 역으로 크리스 잘 가고, 자, 일단은 힐러를 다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제 요거만 잡아주면 되겠죠. 자, 제이브 같은 경우도 지금 댐감이 들어가 있지만 40레벨은 좀 딜이 잘 박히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더 반사 들어가면 될 텐데 일단 반사는 지워진 것 같고, 자, 여기서 폭풍도 돌려주고, 자, 이제 상태 이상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자, 제이브는 순삭이 됐고요. 자, 만렙이라서 좀 까불고 있지만은 찢어버리면서 승리. 자, 이번에는 우리 골키퍼 리랑 그리고 나타가 나란히 기본 진영으로 등장했고요. 자, 요덱 같은 경우는 반사도 반사지만 역시나 패도를 또 조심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루디가 어디까지 버텨줄지 구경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골키퍼기 때문에 침묵 걸어서 일단은 고뎀은 막아줬고요. 이제 패도만 잘 막아주면 될 텐데 빨리 3턴감 걸고 녹여야 되겠죠. 자, 평타는 그래도 들어오고 있는 발리라서 일단 진노를 딱 꼽아주고 일단은 보호진영으로 변경됐습니다. 아, 근데도 고뎀이 들어와서 여기서 패도까지 맞아버리면은 자, 보잘것없는 루디로 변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카린이 있으면 힐을 딱 채워줄 텐데 아쉬운 부분이고요. 자, 요렇게 또 패도 이후에 염주공이 또 들어오고 있어서 자, 완전히 루디 킬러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리고요. 자, 또 4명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자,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지. 불쇼 같은 경우는 막아주고, 자, 요즘 나타가 또 은근히 반사덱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자, 템 세팅을 좀 해보려고 했지만 자, 세나들 7명 템 세팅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타 반사덱 같은 경우는 좀 나중에 올라갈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관통 넣어서 자, 카린이 또 실패만 하고 살았기 때문에 자, 부활을 좀 조심해야죠. 자, 일단은 골키퍼가 문어를 소환했습니다. 자, 루디가 없기 때문에 지금 턴감이 좀 부족한 상태고, 거기다가 지금 테오가 언제 사라졌는지 모를 정도로 순삭이 돼버려서 일단 고뎀으로 어느 정도 살아가고 있는데, 자, 일단 폭풍 딱 돌려서 턴감을 딱 시켜주고, 고뎀이 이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일단은 회복으로 한번 버텨주고, 빨리 지금 에반을 잡아야 되겠죠. 고뎀 들어오면 지금 앞줄이 다 썰려버리기 때문에 더 돌려주면서 자, 우리 주인공을 잡나 했더니 또 부활해버렸습니다. 자, 송편을 배 터지게 먹었는데도 나오지 않은 불사기 때문에 또 글로벌이 생각나게 하는 부분이고요. 빨리 에반을 잡아줘야 되는데, 자, 또 소생하면서 자, 이미 시간은 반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반도 잡지 못했고요. 거기다가 지금 광역 부활이 또 남아있지만은 잡아버려서 자, 에반도 잡아주면 되겠죠? 자, 하지만 피증 버퍼가 누워버리고, 자, 고뎀 들어오면 진짜 큰일 나는데 자, 빨리 잡아야 되겠죠? 자, 고뎀 때마침 들어가면서 자, 일단은 얘네 두 명만 잡으면은 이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또 발리가 1피인 것 같아서 자, 요거 돌려주고 살아남아야 되겠죠? 자, 리 제거하고 자, 2대1 상태가 됐습니다. 자, 요거 맞으면은 이제 나타랑 1대1 상태가 될 텐데, 자, 반사 나타를 상대로 우리 린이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평타 한번 기절 좋고요. 자, 우리 귀여운 나타가 목운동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한 번 더 돌려주면서 자, 요번에도 카일이 보호진영에 등장했습니다. 자, 요번에는 앞줄에 린까지 있는 완전히 극사왕덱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턴감이 먼저 들어와서 완전 꿀인데, 자, 일단은 30카르마라서 또 39사왕이 둘이나 있는 덱이죠. 카일 믿고 마스터 구간까지 온 것 같은데, 자, 그래봤자 30레벨이기 때문에 더 돌려주고, 자, 일단은 리의 면역은 다 지워버렸습니다. 자, 진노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한번 딱 때려서 고뎀을 넣어야 되겠죠. 자, 돌격으로 일단은 실비아를 보내주고, 자, 부활했을 때 써야 되는데 약간 안타까운 순간이죠.
일단 빨리 또 통갑을 넣어야 될 텐데, 자, 일단 용린성화부터 딱 넣어서, 자, 30 카르만 정리가 이제 피해서 들어갔고요. 자, 실명 안 걸렸고, 자, 속공으로 우리 스님까지 잡아버렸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패도의 걱정은 사라졌죠. 자, 우리 앞줄에 공진으로 튼튼하게 버티는 루디기 때문에, 자, 요거까지 딱 넣어주면서, 자, 무효도 많이 지워진 것 같고, 아, 근데 또 여기서 해제가 들어와서, 자, 일단은 우리 카르마는 감전으로 들어갔고요. 자, 앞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튼튼하게 버티는 루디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평타가 두 자릿수밖에 안 들어가는 실비아죠. 자, 엄청나게 튼튼한 루디기 때문에, 자, 관통 들어와도 카르마보다 두 배나 방어력 높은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진노 한번 꼽아주고, 자, 3대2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요거 맞으면은 지금 무효화가 다 깎여버리죠. 카일의 무효화를 빨리 좀 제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돌려버리면서 일단 카르마 잡고, 아, 카일한테는 지금 3연타가 전부 다 빗나가서, 자, 40린이 한 번에 누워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실비아 잡고, 자, 평타로 카르마 잡고, 설마 카일까지 잡으면서 역전승!
빛의 뜻을 섬기는 것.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